이스라엘의 두 사람이 여리고를 정탐하게 됩니다. 이때 한 여리고 여인이, 여리고 여인입니다. 한 여리고 여인이 이 두 정탐꾼을 만나고 그들을 숨겨줍니다. 그가 라합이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성경이 이 여인을 소개할 때 그냥 라합이라고 하지 않아요. 기생 라합이에요. 기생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붙어요. 기생이라는 말 얼핏 들어도 좋은 얘기 아니잖아요. 이것이 무슨 존중받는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호칭이 부러운 호칭입니까? 그러나 성경은 이 여인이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알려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으로 그의 운명이 바뀌어짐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결론적으로 이 여인은 엄청나게 큰 복된 여인이 되죠. 나중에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사람과 결혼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라, 살몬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정탐꾼으로 왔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두 사람 중에 하나. 이 사람과 결혼을 해요. 아, 그렇구나 싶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의미가 없죠. 이렇게 이방인이었던 여인이 먼저는 이스라엘 사람과 결혼을 해서 이스라엘 사람 중 하나가 됐다는 거, 이스라엘 백성 중 하나가 됐다는 게 복이에요. 근데 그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런 사람 많으니까. 라합은 이후에 자손을 낳고 후손을 낳고 쭉쭉쭉쭉 그 계대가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는 중에 마태복음 일 장에 이 라합이 등장하게 되는 그런 내용을 만들게 돼요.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그 중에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같이 읽어봅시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자, 지금 우리가 잘 아는 이름들이 다 나와요. 솔로몬, 다윗, 또 이새, 그리고 보아스, 룻, 응? 그리고 바로 그 위에 누가 있느냐면 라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합에게서 보아스가 나오고 다윗이 나오고 솔로몬이 나와요. 여러분, 이것처럼 귀한 인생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내가 잘 되는 거 좋죠. 내가 성공하고 내가 잘 되는 거 좋지만 우리 인생에서 진정한 기쁨은 내가 잘 되는 것보다 내 자손이 잘 되고 내 후손이 잘 되는 것, 그것이 더 기쁜 일 아닙니까? 나는 대성공을 이룬 그런 인생이 됐어요. 그런데 나로 끝나버렸어요. 내 자녀들이 다 안 되고 내 자녀들이 다 실패하고 내 자녀들이 다 망가졌어요. 기쁘십니까? 그것처럼 더 슬픈 일은 없어요. 그러나 부모는 고생하고 부모는 잘 펴지 못했어도 내 자녀가, 내 후손이 잘 되고 있으면 그것처럼 기쁨이 없어요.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모습에 그런 게 있는 거죠. 나는 안 돼도 자녀가 잘 되면 좋은데, 여기 이 라합에게서 다윗이 나오고 솔로몬이 나오고, 그리고 뒤이어서 저 뒤에 가면 누가 나옵니까? 예수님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조상 중에 하나가 라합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참 놀라운 인생이 된 이 라합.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도 믿음의 조상들 중 하나로 라합이 등장합니다. 우리, 우리 인생을 다 살피고 돌아보면 누구라도 다 약점이 있고 부족함이 있습니다. 또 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의 부족함, 나의 약함, 나의 연약함, 나의 죄됨, 그걸 떠나서 우리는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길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라합이 쓰임받을 만한 조건을 가져서 쓰임을 받았습니까? 그가 외적인 조건이, 그의 어떤 그런 이 인간적인 조건이 뭐 남들보다 좋았습니까? 기상이라니까요. 그럼에도 이 여인이 귀하고 귀한 사람들의 조상이 됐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조상이 돼요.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어요, 인간으로서. 오늘 비천함에서 고귀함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오늘 예배를 드리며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품으시기를 기원해요. 하나님, 내 인생도 고귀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도 더 값진 인생이 되도록 써주십시오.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약점을 뛰어넘게 합니다. 라합은 성경 역사에서 귀한 인생, 복된 인생으로 기록되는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유대인도 아니었고 사회적으로도 미천하지만 인생이 바뀌고 운명이 바뀝니다. 그의 후손에서 다윗 왕이 나오고 솔로몬이 나오고 그리고 나아가 예수님이 나는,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이런 놀라운 후손을 둔 이런 인생이 얼마나 귀합니까? 영적이고 육적인 축복을 다 크게 받은 사람이 된 것이죠. 약점이 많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녀를 고귀한 인생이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두 정탐꾼이 일방적으로 그녀를 찾아오면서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 여인이 왜 복되게 됐느냐? 그 출발점이 어디 있느냐? 어느 날 자기 집에 이스라엘의 두, 두 정탐꾼, 지금 쫓겨 도망가던 이 두 사람이 하필 이 사람의, 이 라합의 집으로 들어오면서 그녀에게 기회가 열린 겁니다. 이 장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이 정탐꾼이 라합의 집이 아니라 다른 집에 들어갔으면 라합에 대해서 무슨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이 정탐꾼들이 다른 동네로 갔다라면 이 라합이 이 성경 역사에 등장할 수가 있겠어요?
그랬다면 성경에 라합이라는 이름 나올 수, 나올 가능성이 영이죠, 영. 그 가족 모두가 구원받는 역사도 일어날 수 없지요. 마태복음 일 장 예수님 족보에도 당연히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약점 많은 인생, 기생 라합이지만 인생에 대해 역전이 시작이 되어서 그 인생이 놀랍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천번 만번 생각해도 이 두 정탐꾼을 통해서 바로 이 라합이 선택을 받은 겁니다. 할렐루야. 나 작게 보면 두 정탐꾼이 라합을 선택한 것이고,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더 정확한 눈으로 보면, 그러니까 좁은 눈으로 보면 어, 이 두 정탐꾼이 그냥 이 사람 라합 집으로 돌아갔구나 이지만, 더 큰 눈으로, 더 큰 시선으로 더 주변을 살피며 정확하게 보면 이 두 정탐꾼이 라합의 집으로 돌아간 건 하나님의 인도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라합을 향한 베푸신 은총입니다. 할렐루야. 아니, 내가 원해서 내 집에 들어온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은혜이죠. 내가 원해서 내 뜻대로 한 것이면 은혜, 은혜가 아닐 수 있어요. 나의 선택이지. 그러나 나의 선택과 관계없이 어느 날 내 집으로 들어온, 들어오는 두 정탐꾼. 그러면서 그들과의 관계, 인연, 하나님과의 이 연결성이 시작되었다. 은혜이죠. 내가 잘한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의롭거나 착한 일 많이 해서도 아닙니다. 주님이 은혜를 내려주셨기에 내가 이런 복을 받게 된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봅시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보세요. 너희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할렐루야. 열두 제자. 열두 제자가 잘나가지고 각각의 이 사람 사람마다 그럴 만한 능력, 그럴 만한 자격이 돼서 내가 너를, 네가 자격이 되니까 내가 너를 뽑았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 자격 없지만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이 택해서 그 열두를 택하신 거예요. 그러니 열두 제자로 택함 받은 게 은혜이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주님이 하시고 또 뭐 하셨냐? 이렇게 세워놓으시고 이제 이들로 하여금 첫째는 열매를 맺게 하고, 두 번째는 열매가 항상 있게 하고, 세 번째는 무엇을 구하든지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했다. 이것보다 더 복되는 인생이 어디 있어요? 제자들이 잘나서 이렇게 했습니까? 주님이 은혜로 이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인생에 정말로 신앙 가운데 좋은 열매가 있다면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잘나서 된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나로, 나에게 참 크신 은혜를 베풀고 베푸셔서 이와 같은 은혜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 감사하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도 또 살아가면서도 죄인일 뿐인 인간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해주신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자녀되고 천국 백성 되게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의 약점이 아무리 크고 많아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것보다 더 크고 강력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와 같은 은혜의 백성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고귀한 인생이 어디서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에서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베푸신 은혜에 믿음으로 응답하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고 택해 주셨음을 천번 만번 고백하십시오. 좋은 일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만 고백하고 있으면 안 돼요. 거기서 머물러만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왜? 그냥 어, 나한테 이런 은혜 주셨어. 오, 할렐루야. 나한테 이런 은총을 베풀어 주셨지. 오, 너무 감사하지. 감사해요. 그런데 거기에만 있으면 그 믿음이 시간이 가면서 시들어져요. 여러분, 이렇게 꽃, 예쁜 꽃을 꽃꽃꽃이 해가지고 이렇게 장식을 해놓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 장식의 시간이 지나면 시들잖아요. 지속적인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시드는 겁니다. 잠깐은 반짝여도. 우리가 지속적인 신앙의 지속적인 생명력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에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응답하는 사람이 될 때 거기 계속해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박수. 박수를 칩니다. 박수. 박수를 칠 때 이 박수가 그냥 저절로 됩니까? 손 두 개 있다고 박수가 돼요? 아니요. 손 두 개가 있어도 이 마주쳐야 박수가 나는 거잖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내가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의 반응이 있을 때, 반응, 응답이 있을 때 이때 소리가 나고 박수가 열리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우리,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박수가 나도록 소리가 나도록 값진 인생이 되도록 만드는 그 결정타가 뭐냐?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에 내가 믿음으로 아멘 하면서 큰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기생 라합이 천하고 비천한 자리에서 어떻게 인생이 변하고 운명이 바뀌어서 그의 자손에서 왕이 나오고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그런 복을 받게 되었습니까? 라합은 그 받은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여인이었어요. 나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고 그 믿음을 고백했어요. 라합이 왜 이스라엘 정탐꾼을 도왔을까요? 여러분, 도망자된, 지금 도망 쫓겨다니고 있는 이 정탐꾼들이 지금 화려하고 지금 멋진 모습으로 이 여인의 집에 찾아왔을까요? 걸리면 죽어요. 자기 붙들리면 죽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여리고 사람들이 다 스파이가 들어온 걸 알고 막 다 눈을 부릅뜨고 찾고 있기 때문에 아, 잡으면 당연히 죽이지. 그리고 그를 숨겨줄 때, 숨겨준 거를 들통났을 때 라합도 어떻게 될까요? 라합도 죽죠.
우리가 잠깐 상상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막 정말 넋이 나가도록 도망다니고 있는 이 두, 두 정탐꾼이, 스파이가 라합의 집에 들어왔을 때 멋지고 점잖고 젠틀하고 그런 모양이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정말 넋이 나가고 너무너무 초조하고 두렵고 도망자의 모습 그대로, 말 그대로 도망자의 모습이었겠죠. 라합이 그들을 보면서 누군지 몰랐을까요? 알죠. 아니 오늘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라합이 그 사람들한테 두 사람을 숨겨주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나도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습니다. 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인도를, 하나님의 구원을 믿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 절, 이 장 구 절, 십일, 구 절에 십일 절까지 좀 길지만 우리가 생각하며 읽어봅시다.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를 갈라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방 여인이라니까요. 여리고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런 놀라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백했다고 하잖아요. 그냥 머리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입을 열어서, 자기의 인생을 열어서 지금 이것을 고백하고 또 그들을 숨겨주면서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라합이 쫓기는 정탐꾼들을 자기 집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삼나무로 된 그 지붕 아래에 숨겨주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들었습니다. 내가 다 들어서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나도 들었습니다. 당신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당신들을 위해서 홍해를 다 갈라버리고 당신들을 육지, 육지처럼, 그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가게 하시고 뒤따라오던 애굽 군대 다 물에 빠져 수장시켜 다 죽여버리고 광야에서 당신들 먹이고 만나 메추라기 다 먹이고 입히고 또 들어, 하는 거 들었습니다. 아모리 족속, 히위 족속, 블레셋 족속, 그들이 아무리 애를 쓰고 당신들을 어? 괴롭게 해도 하나님이 다 그들을 다 멸하고 그들을 다 이기게 하신 거 들었습니다. 나도, 여러분, 나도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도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습니다. 하면서 이 두 사람을 숨겨주고 있는 거예요. 입술로 진심으로 믿음의 고백을 하죠. 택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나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반응이, 우리의 응답이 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하면서 그냥 그러고만 있지 말고 그냥 오 할렐루야 오늘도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고 있지 말고, 주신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더 드릴게요. 나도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내 마음을, 내 입술을, 내 인생을, 내 삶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고백하고 반응하는 우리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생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비천한 라합임에도 그 운명이 바뀌고 손주가 왕이 되고 예수님의 족보에도 올라가는 이것은 여러분, 이게 사람의 능력이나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어떤 꼼수 이걸로 되겠습니까? 이게 여러분의 예를 들어 좋아요 아들, 딸까지는 여러분이 키, 키운 대로 된다고 합시다. 여러분의 손주가 잘 되고 여러분의 증손주가 잘 되는 게 여러분의 계획대로 돼요? 여러분의 계산대로 되느냐고요. 우리의 영역을 넘어서는, 우리의 어떤 영향력의 지평을 넘어서는 영역이잖아요. 어느 순간에 자기를 선택하고 찾아온 주님의 손길, 그 정탐꾼을 만나서 홍해에서도 광야에서도 적들에게서도 당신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 이, 이 라합은 바로 그 정탐꾼을 붙들면서 나도 그 믿음의 역사에, 나도 그 구원의 역사에 함께하고 싶다고, 나도 끼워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고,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고 가만히 있다고 그냥 저절로 하나님께서 이어지는 역사, 이어지는 은혜 역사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가 만들어졌으면, 하나 좋은 게 있으면 그 뒤에 계속해서 체인처럼, 사슬처럼 연이어 이어지는 하나님의 이 은혜의 손길들이 있으면 더 큰 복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믿는 성도의 믿음의 반응이 있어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열심으로 예배하고 주님을, 주님을 향한 나의 신앙을 끊임없이 고백하고 끊임없이 보이는 하나님의 성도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말할 때는 늘 좀 주의스러워요. 조금 조심스러워요. 뭐냐면 이렇게 반응을 한, 하라고 해서 여러분의 무슨 공로를 보여라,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무슨 뭐 공로를 쌓아라, 이런 말이 되는 것 같아 조금은 조심스럽습니다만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 알아들으시겠죠. 내 공로가 아니에요. 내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에, 감사에 대한 나의 하나님에 대한 반응인 거죠. 하나님에 대한 나의 반응이야, 반응. 그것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반응이라니까 좀 이상한가요? 감격의 반응, 감사의 반응, 하나님에 대한 이 고마움의 반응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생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비천한 라합입니다. 그러나 그 운명이 바뀌고 손주가 왕이 됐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어요? 신앙으로 고백한 라합처럼 우리 성도들도 응답하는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내게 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 응답해야죠. 내게 주신 반응이 있어요. 응답해야죠. 어떤 사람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사업 잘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사업 잘 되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 앞에 헌금도 많이 하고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일단 천만 원, 한 달에 천만 원 벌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제가 십일조로 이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달에 얼마가 벌렸느냐면 팔백만 원이 벌린 거예요. 팔백만 원이. 감사하죠? 우리 성도들 같으면 감사할까요? 천 원 아니어도 감사해요? 예. 어, 시작이니까, 시작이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팔백만 원이 걸, 벌리니까 뭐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냐면, 하나님 참 너무나도 정확하십니다. 십일조는 딱 미리 떼고 나머지만 <laughs> 거두게 하시는군요. 어? 십일조를 알아서 걷어가시고 나머지만 주시는군요. 무슨 소리예요? 십일조 안 하겠다는 거야. 어? 하나님 다 걷어갔다는 거야. 여러분, 이건 반응이 아니야. <laughs> 이건 반응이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우리의 정말 신앙에, 신앙적인 온전한 반응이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그 기쁨을 그냥 묵혀두지 말고 기쁨이 올 때, 감격이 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더 크게 기뻐하고 더 크게 반응하고 더 크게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붉은 줄을 붙잡으십시오. 정탐꾼들이 라합의 도움에 감사하며 이후 자신들이 진격해서 돌아올 때 라합의 집에 붉은 줄을 내려뜨려라. 너가 붉은 줄을 내려뜨려라. 그리고 그 붉은 줄 아래에 모든 너의 가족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곳에 함께 있어라. 그러면 자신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그 붉은 줄을 표식으로 알고 그곳에 있는, 그 아래에 있는 모든 이들을 다 보호하고 살리겠다. 이 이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올 때에 네가 환영, 환영하면서, 우리를 환영하면서 빵을 만들어라, 잔치를 베풀어라, 뭐 대대적인 무슨 환영 퍼레이드를 하고 행사를 해라 말하잖아요. 그런 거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 아주 단순하지만 하나, 붉은 줄을 그 창문으로 내려서 내려뜨려라. 그러면 우리가 그 붉은 줄을 보고 바로 그곳이 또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너와 네 가족인 걸 알고 우리가 그들을 살려주리라. 할렐루야. 붉은 줄, 붉은 줄. 여러분, 붉은 줄, 붉은 줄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붉은 줄이 뭡니까? 예수님의 보혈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줄에 담긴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봅시다. 이 줄은 붉은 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거예요. 인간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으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병들고 가난하고 죄짓고 마귀에게 끌려다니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피로 물들게 한 붉은 줄, 생명줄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예수의 피로 적셔진 이 붉은 줄에 죄사함이 있고 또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고 진정한 행복이 있고 건강이 있고 치유가 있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만 잘 붙들어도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내 인생이 아직 덜 달라졌는데요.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것 같지는 않아요, 목사님. 예, 여러분, 그 붉은 줄을 조금 더 든든하게 붙잡으십시오. 조금 더 단단하게 의지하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이 그 줄을 조금 완전하게 붙잡지를 못하고 한 절반만 붙들고 있어서 그래. 완전하게 거기 미쳐가지고 붙들어 보세요. 너만 예수 믿고 구원받지 말고 너와 온 집안이 이 피 묻은 붉은 줄 아래 다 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구원받으리라. 오늘 그 이 말씀에, 그 아까 읽은 십팔 절 말씀에 그 붉은 줄을 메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집에 모으라. 다 거기 있어라. 네 가족이 부모, 형제, 아버지 가족. 자, 여러분, 뭐 부모 형제는 그렇다 칩시다. 아버지의 가족이래요. 자, 아버지의 가족의 한계는 어딥니까? 아버지의 가족의 한계는 어디냐고. 아, 부모 이미 나왔어. 부, 부 있잖아. 부, 부모의 부. 아버지가 있다고요. 그런데 뭐 부모 알죠. 형제 알죠. 아버지의 가족의 한계가 어디냐고요. 뭐 한 아버지의 뭐 한 삼촌? 응? 한 사촌? 그 오촌은 아닐까요? 아버지 가족 아니에요? 그럼 팔촌은요? 팔촌은 가족 아니에요? 자, 십촌은 가족이에요? 아니에요? 자, 십이 촌은 어떨까요? 우리 유장로님 그런 거 잘 아시는데. 자, 이 얘기는 제 눈에는 이렇게 읽힙니다. 네가 원하는 사람, 네가 원하는 사람, 너에게 소중한 사람 다 모아. 그러면 내가 그들 누구라도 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구원해주마. 다 살려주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구든지 들어와 있으면 다 구원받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누구라도 구원받을 수 없어요. 두 번째, 이 줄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줄입니다. 줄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죠. 그렇죠? 줄이라고 하는 것은 던지랬잖아요. 창문으로 그 너희 집 그 창문에서 아래로 내려놓으라고 던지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줄은 아래로 내려뜨리고 던지는 거지 줄이 위로 올라가는 거 봤어요? 아니, 물론 우리 전쟁 영화 보면 뭐 줄을 이렇게 던지는 것도 있긴 있지만 일반적으로 줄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거잖아요. 왜 여기서 하필 붉은 줄일까요? 거기다가 뭐 벽에다가 붉은 칠을 해놔도 될 테고 뭐를 해도 될 텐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오늘 붉은 줄을 내리래요.
제 눈에는 이렇게 읽혀요. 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구나. 즉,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인데, 구원의 은혜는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려주시는 거지, 땅에 있는 사람들이 막 힘을 써갖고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힘을 쓰고 애를 써갖고 내 공로로 어떻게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서 하나님한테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는 하늘에서 아래로 전적으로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혜이죠. 아, 내가 노력해갖고 하나하나 쌓아 올라가서 내가 얻었어. 이게 무슨 은혜야? 이건 획득이고 쟁취지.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자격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려주셔서 아무 자격 없고 능력 없는 나한테 이것을 허락해 주셨으니 이것이 은혜이죠. 그리고 성경은 은혜를 노래하는, 은혜를 말하는 책이잖아요. 기생 라합은 세상적으로 비천하고 유대인을 위해서 공로가 하나도 없지만 위로부터 내려오는 이 피 묻은 붉은 줄의 진리를 깨달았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붉은 줄 아래 온 가족을 다 모이겠습니다. 다시 오리라 했던 그 정탐꾼이 마침내 돌아올 때에 여리고성이 다 무너져서 사람도 죽고 짐승도 죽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될 때에, 그때 하나님 무너뜨렸잖아요. 여리고성을 다 무너뜨릴 그때에, 모두가 무너지는 그때에 그 붉은 줄 아래에 있던 그와 그의 가족들 모두는 다 단 하나도 상하지 않게 다 구원받고 온전하게 생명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구원 얻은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붉은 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삽니다. 여러분, 이 붉은 줄 되는 예수님을 꼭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탐꾼들은 약속한 대로 돌아왔습니다. 그것처럼 구름 타고 돌아 올라가신, 하늘로 올라가신 우리 예수님도 어느 날 나팔 소리와 함께 다시 이 세상에 오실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온갖 것들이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주님 붙잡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이럴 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 꼭 붙잡고 붉은 줄 꼭 붙잡고 믿음 생활, 신앙생활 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점점 더 교회 못 나가게 하는 게 많잖아요. 뭐 유혹하는 것도 많고, 뭐 이상하게 꼬드기는 것도 많고, 뭐 핍박하고 반대하는 것도 많고. 그러나 믿고 순종할 때에 세상이 변하고 풍랑이 거세고 또 위로부터 뭐 엄청난 혼돈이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붉은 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아래에서 우리는 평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천하지만 고귀한 인생 된 라합처럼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고귀한 인생으로 쓰임받는 한 분 한 분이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이죠. 그런데 이, 이 구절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유진 피터슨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이 화려한 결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야, 하나님이 화려한 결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내가 가는 나의 지금의 모습이나 지금의 뭐 우리의 모양이 화려하지 않고 멋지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우리가 이끌려 나아갈 때 오늘 여기 기생 라합이 다윗의 조상이 되고 예수님의 조상이 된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통해 행하실 놀라운 기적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펼쳐지게 되고, 그렇게 쓰임받는 여러분, 화려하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